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 제약, 어, 어제 아주 오랜만에 에이치엘비 그룹에서 공시가 하나 나왔죠. 그래서 안내해드리는 영상도 올렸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 제약 홈페이지를 보면서 임상정보와 그 회사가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 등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가 아주 이렇게 멋들어지게 뽑아졌습니다. 에이치엘비 제약이라는 이름으로 사이트가 만들어졌고요. 음, 거의 뭐 우리나라 제약사가 아닌 느낌도 좀 들어요. 세계를 이렇게 뻗어나가기 위해서 만든 건지 어, 멋들어지게 만들어졌습니다. 음, 일단은 여기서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들은 이 홈페이지에서 이제 임상정보 그리고 연구소 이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일단은 에이치엘비 제약은 연구소 소개가 좀 있습니다. 플랫폼 기술이 먼저 있고요. 어, 알앤디 업종의 연구소들은 플랫폼 기술이 있죠. 플랫폼 기술이 뭐냐면 이제 그 약을 생산하는 기술, 약을 연구하고 만드는 데 필요한 어떤 기술을 얘기를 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약을 이렇게 어, 뭐 무슨 음식 하나 만들듯이 이렇게 만들진 않겠죠. 그 약의 어떤 특수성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효과성, 그 효과를 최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만들어내야 되는 그 제조 방법이, 어, 연구하는 기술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플랫폼 기술이라고 하겠죠. 당연히 그 연구소에서 직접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이비 테크놀로지라고 해서 장기 지속형 주사제 생산 기술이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생산부터 품질 관리까지 전 공정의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된 원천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뭐 이거 말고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인 어, 어떤 회사에서 투자한 휴머니젠이라는 연구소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플랫폼 기술로서 휴머니어드 기술이라고 이렇게, 플랫폼 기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 실제로 이뮤노믹 세라퓨틱스도 여러분들 다 아시고 계시, 계시겠지만 신약 제조 기술로서 유나이트 플랫폼 기술이 또 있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두 번째로 파이프라인 보시겠습니다. 장기 지속형 주사제로 우리가 보통 당뇨병 치료, 당뇨, 당뇨 주사, 인슐린이 이제 장기 주, 지속형 주사제를 많이 듣게 되죠. 우리가 인슐린을 다룰 때. 근데 이, 어, 그 얘기는 이제 만성 질환에 사용을 한다는 말이에요. 사용하는 주사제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투여를 해도 그, 그 약이, 약물이 몸에 오랫동안 남아있으면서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방출해내게 하는 그런 아주 고도의 기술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항암제, 암 치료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장기적인 치료가, 장기적인 효과가 필요하겠죠. 치료약에. 치매 마찬가지고 파킨슨병, 그리고 항응고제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다만 이제 임상이 뭐 우리가 흔히 하는 이상, 삼상 뭐 이런 단계는 아니고 후보 제형을 도출하는 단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항응조, 항응고제 같은 경우에는 후보 제형은 도출됐고 이제 전 임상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프로젝트별로 이제 특허가 뭐 두 가지, 세 가지씩 이렇게 있습니다. 어, 홈페이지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래서 보시면 뭐 이렇게 특허 번호가 이렇게 쭉쭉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삼 번 정부 과제 현황입니다. 정부에서 지원, 그 중소기업 벤처, 중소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받아서 장기 지속형 항응고제 개발 및 이에 비임상 평가 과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디에스 기술 기반으로 서방형 주사제의 품질 고도화 모델 구축, 이 두 가지 과제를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어, 네 번째로 특허 부분 보시겠습니다. 특허 부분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장기 지속형 주사제 관련해서는 뭐 이렇게 생분해성 미립구 제조 방법, 그리고 아픽사반 함유 고분자 기반 미립구의 제조 방법, 아픽사반 그리고 로, 로티고틴 함유 고분자 미립자의 제조 방법이 있고, 그리고 고세렐린을 포함한 실리카 하이드로겔 조성물, 서방성과 지효성을 가진, 갖춘 피하주사용 고세렐린 포함 실리카 조성물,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경구제형에 있어서는 뭐 메트라민 제조 방법, 그리고 서방성 정제 조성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어제 기사가 나왔던 신규한 탈티렐린 제조 방법이 있고, 그리고 탈티렐린 및 이의 중하, 중간체를 신규, 어, 이의 중간체의 신규한 제조 방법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상 정보를 하나 볼게요. 임상 연구 중인 내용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씨티티 공공사라고 해서요.
탈티렐린 수화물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 탈티렐린 수화물은 일단 티알에이치 유사체라고 하더라고요. 갑상선 호르몬 내보내게 만드는 이렇게, 어, 기관이, 어, 기관이 있죠. 그거에 유사한 물질로 얘가 이제 아세틸콜린이랑 도파민 그리고 세로토닌 분비를 증가시킨대요. 탈티렐린 수화물이. 그래서 결국에는 운동실조를 개선하고 판단력, 기억력, 우울증 장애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척수소뇌 변성증의 약물로서 이제 임상을 하고 있는데, 이 소뇌 세포들이, 척수소뇌 변성증이란 뭐냐? 소뇌 세포들이 알 수 없는 기전으로 사멸하는 희귀질환이래요. 주 증상이 운동실조랍니다. 이제 뭐 운동을 뭐 하기 싫어하는 거일 수도 있고, 이렇게 심한 우울증이나 뭐 그런 것들이 와서 운동, 운동을 아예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움직이기 싫은 거야. 저도 예전에 이제 병원에서 있을 때 그 어떤 할머니 한 분을 뵀는데 운동실조라고 이렇게 진단명이 나왔어요. 근데 등에 이렇게 욕창이 생길 때까지, 뼈가 다 드러날 정도로 욕창이 생길 때까지 일주일인가 이주일인가를 가만히 누워만 계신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자식분들이, 자녀분들이 이렇게 병원에 가보고 하다가 결국에는 요양병원에 입원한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대규모 임상을 통한 효과와 안전성을 확보한 치료제가 없는 상황으로 씨티티 공공사 물질로 국내 임상 연구 중이다. 효과와 안전성 테스트 중이다. 유병률이 희귀질환이니까 별로 없죠. 십만 명당 팔 점 이구 명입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고요. 오십 대 이상에서 많대요. 임상 개요를 좀 보시겠습니다. 연구 주제는 척수소뇌 변성증에 의한 운동실조 환자에서 유효성 및 안전성을 평가하는 거고요. 적응증은 척수소뇌 변성증에 의한 운동실조. 연구 제품은 씨트렐린 구강붕해정입니다. 대상은 여덟 개 대학병원에서 총 백육십육 명에 대해서 임상을 하고 있고요. 약이나 뭐 치료제가 아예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척수소뇌 변성증으로 진단받아서 치료를 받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임상에 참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부분이. 연구 기간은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알비 승인일 이후 이십사 개월. 아이알비? 많이 들어본 단어지 않습니까? 어제 나눴던 기사에서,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아이알비 내용이 한번 나왔어요.
기타 연구개발 실적에서 씨트렐린 구강붕해정 사상 아이알비 승인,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기사예요. 예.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그러면은 얘네가 어디 갔냐? 어. 승인일 이후 이십사 개월이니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서 이 년 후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 이십일 정도 되겠죠. 한 달 남았습니다. 네. 그 한 달, 이제 임상이 거의 끝나간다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여집니다. 여기 기록을 좀 해놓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괜찮죠? 큰 거 알아냈죠? <laughs> 그리고 목적은 척수소뇌 변성증에 의한 운동실조 환자에서의 유효성 평가가 목적이라고 합니다. 제가 뭐 이 영상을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라면 뭐 씨티티 공공사 아니면 뭐 씨트렐린, 어, 임상 결과가 곧 나온다, 아니면 연구가 거의 끝나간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그냥 영상 보시는 분들은 보시고 마실 분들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치엘비 제약, 어, 연구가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 음, 막바지에 이르는 씨트렐린 그리고 임상정보 및 연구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에이치엘비 제약에 제가 뭐 투자를 한 건 아니고요. 에이치엘비에 투자를 했다는 것 자체가 에이치엘비 제약에 투자한 것과, 어, 어떻게 보면 연관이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관련 정보를 꾸준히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